홍준표. <laughs> 아니, 분명히 홍준표 대통령 후보 도둑 맞았잖아요. 근데 가만히 있더라? 분명히 도둑 맞았는데. 근데 가만히 있더라. 왜 가만히 있나 봤더니 자기도 <laughs> 명태균하고 관계가 있네. <laughs> 아이, 정말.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국힘 당원 명부입니다. 음. 자, 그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자, 비공표 조사 여덟 차례 대구 선거 그때. 자, 근데 여기에서는 엄청난 불법이 들어가는데요. 실명 당원 명부를 입수해 명씨에게 넘겨버려요. 자, 이런 일들이 언제부터 일어나느냐? 자, 이준석, 제가 어제 이거 짚어드렸죠. 이준석이 당대표가 된 이후 더 과감해진다. 네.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집니다. 이준석하고 관계없다고 볼 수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응답 결과가 달린 로우 데이터 엑셀 파일을 따로 만들었고요. 자, 보시면은 강혜경 씨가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대구 책임당원 데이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와, 대구 유선, 대구, 대구 날짜 쭈루룩 다 해놓고 대구 당원 폴더별로 정리, 이분 약간 정리벽이 있는, 와, 이건 진짜 너무, 그러니까 누가 반박하면은 강혜경 씨 자료를 딱 하면 찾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찾기가 너무 좋아. 깔끔하게 정리하고 툭툭 열어서 찾으면 됩니다. 자, 명태균 대구시장 여론조사가 여덟 번 있었는데 사월 십사일에 후보가 압축이 됩니다. 그리고 십오일 한 번 더 돌리고 경선조사라고 후보 확정이 됩니다. 아, 아 이제 대구 얘기하고 뭐 이러니까 힘이 좀 빠져가지고. 특히 대구 책임 당원 데이터라는 폴더가 눈에 띄는데 대구 명단이라는 엑셀 파일이 나옵니다. 여기 대구 지역 국민의힘 책임당원 사만 사천 명 이름과 성별, 성별, 지역구, 휴대폰 전화번호. 음.
자, 당원의 실명과 휴대전화 번호를 함께 제공하지 않습니다. 원래는 선거 후보자에게 당원의 전화번호를 안심번호 형태로 바꿔서, 예, 무슨 뭐 공오공오 이렇게 시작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안심번호라는 게 내 휴대번호를 통신사가 일정 기간 동안 엉뚱한 번호로 전화해도 내 휴대전화로 걸리게끔 변환해서 자료를 줘요. 돈을 받고 통신사가. 그래서 만약에 대구다 그러면 대구에 사는 사람들 몇 명, 뭐 오만 명, 십만 명, 대구에 사는 십만 명 통신사에서 전화번호를 그냥 주면 개인정보 유출이잖아요. 그래서 번호를 이상하게 바꿔요. 어, 일일일일 오오오 막 이런 식으로 줘요. 막 임의로. 당연히 이 번호는 없는 번호죠. 기간을 한정해서 줍니다. 안심번호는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 번호를 쓰세요. 여기 대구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름? 당연히 없죠. 예. 근데 이번에는 명태균은 당원의 실명과 휴대전화 번호, 안심번호가 아닌, 자, 공일공 공일공 공일공, 와, 공일공 공일공에 육십 대 연령, 적합도, 이 자료를 명태균한테 넘겨줬다는 겁니다. 홍준표 측이요. 아, 홍준표, 자, 명태균의 비즈니스 전략은 뭐예요? 표본의 응답 결과가 담긴 로우 데이터 파일을 패키지로 제공한다. 자, 특히 로우 데이터 파일과 별개로 대구 결과 디비 매칭 자료라는 이름의 파일도 존재했는데, 이는 각 당원이 누굴 찍었는지 알기 쉽게 정리한 것. 강혜경 씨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의뢰자에게 제공하기 위해 특별히 만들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로우 데이터에는요, 엑셀 파일을 보면 그 전에 거 이렇게 보면 일 뭐 땡땡 이 땡땡 칠 땡땡 오 땡땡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뭐냐, 뭐 성별, 지역 이런 식으로.
지지 성향 숫자로 이렇게 나오는 걸 그냥 아는 사람들은 이걸 보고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잘 모르니 이걸 바꿔주는 거예요. 가상 대결에서 적합도에서 이렇게 엑셀 작업을 쭈루룩 해가지고 이렇게 김재원, 홍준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예. 로우 데이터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냥 여론조사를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를 두루룩 해서 요렇게 이 작업을 해준 겁니다. 이걸 누가 했다? 강혜경 씨가 했어요. 의뢰자에게 제공하기 위해 특별히 만들었다. 그러면 누가 의뢰를 했냐? 홍준표 측이라는 거예요. 어? 이걸 받으면 뭐하냐? 당연히 후보자가 집중적으로 선거운동을 벌일 타겟을 쉽게 설정할 수 있다. 그리고 상대에 지지하는 사람들한테 방해할 수 있는 무언가도 할 수 있겠죠. 홍준표는 명태균한테 여론조사 의뢰했냐 물어보니까 내가 의뢰한 일 없습니다. 나는 그런 사기꾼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내가 의뢰한 일 없습니다예요. 누군가 의뢰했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어? 명태균 씨에게 조사를 의뢰한 캠프 관계자 두 명을 아느냐 하니까 그 친구는 캠프에 참여한 일 없다. 캠프 근처에 온 일도 없다. 이건 거짓말로 보이는데요. 명태균 씨를 이천이십 년대 알았느냐? 질문 자체가 불쾌하다. 사기꾼인 줄 진작 알고 있었다. 자, 취재를 해보니까 뉴스타파가 당시 명태균에게 조사를 의뢰한 사람은 두 명이에요. 모두 홍준표 시장 측 인물로 알려졌는데 특히 한 명은 최측근으로 꼽힌다. 박재기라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박재기와 누구 또 한 명 있거든요. 최 누군가? 이 둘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들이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 비용도 거의 다 지불했다. 돈 낸 놈이 시킨 거 아니야. 어? 돈 낸 놈이 시킨 거 아닙니까? 자, 홍준표는 명태균을 몰랐다. 그런 사기꾼 씨부레 뭐 내가 어떻게 하냐 이랬는데, 자, 에스엔에스 안 했는데 하게 만드시네 참. 홍 시장님, 우리 애들도 알고 저도 아는데 그만하세요 진짜. 명태균 마누라, 명태균 아내가 이거 홍준표가 보냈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 비싼 과일 바구니인가 봐. 과일 상자인가 봐. 딱 봐도 비싸 보이죠? 이런 거 보내고 우리 애들도 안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홍준표가 전형적인 어, 오래된 정치인의 느낌이죠. 일단 우긴다. 예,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는 우기는 게 남는 장사다. 우기는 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염태영 의원 있죠. 수원시장 삼선하고, 예. 이분 나름대로 능력 인정받은 분이죠. 염태영 의원 이제 삼선하고 더 이상 못해서 국회의원 해서 또 국회의원도 되고, 물론 이제 염태영이라는 분이 임종석 라인이에요. <laughs> 임종석 라인이어가지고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일단 능력 있는 분, 뭐 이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젠 임종석 라인 안 타겠지. 예. 약간 우려스럽긴 합니다만, 아무튼 사진 하나를 공개하는데, 짜잔, 장동화, 명태균, 김영선, 김한정, 오세훈 그 스폰서, 최용희, 홍준표 최측근, 이 사람이 명태균에게 의뢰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당원 명부 있죠. 당원 명부를 명태균에게 건네준 사람이 최용희입니다. 네. 이 사람한테서 나온 거예요. 자, 이거 있었죠? 조은희, 조은희가 우리 명 박사님 시의원 자리 공천자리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 명 박사님 마음대로 하세요. 그때 명태균이 최용희를 밀어서 시의원 공천을 줍니다. 자, 근데 최용희가 안 됐어요. 그러면 저는 이런 생각했거든요. 아니, 명태균이 최용희를 조은희를 조은희한테 그걸 받아가지고 시의원 자리를 줬는데 경상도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서울에 시의원으로 나갑니다. 근데 안 됐단 말이야. 이상한데? 서초 쪽이면은 이게 안 되기가 어려운데? 알아봤더니 이때 당시에 안철수당, 안철수당이랑 합당을 하면서 공천 문제가 불거졌어.
예. <laughs> 하필이면 이때 안철수가 끼어들면서 그냥 국민의힘 공천만 받으면 끝나는데 얘네랑 지금 다시 경선하거나 뭐 이런 게 붙은 거예요. 룰이 달라진 거야. 그래서 공천 받고 시의원이 안 됩니다. 예. 안철수가 중간에 껴드는 바람에, 그러니까 조은희는 할 만큼 했어. 명태균도 조은희한테 받을 건 받았어. 변수가 생겨서 안 됐다. 안 되니까 명태균이 일단은 뭘 합니까? 김영선 국회의원 보좌관 자리에 일단 앉히고, 앉혔다가 대구시에 정무직 공무원으로 하다가 이 일이 불거지니까 잘라버립니다. 대구에서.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조은희한테 시의원짜리 공천권을 하나 받았는데 받은 건 맞고 행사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왜 시의원이 안 됐냐? 안철수가 껴드는 바람에 합당하는 과정에서 이제 지방선거, 이거 공천에 대한 거를 어느 정도 따내죠. 그래서 채용이가 안 됐다. 예. 그러니까 힘을 쓸 건 다 썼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장동화라는 사람, 이 사람은 사실은 김영선 자리로 갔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장동화는. 이 사람은 능력을 인정받은 사람이에요. 지역에서. 능력 있다, 장동화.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근데 명태균이 김영선을 밀면서 이준석이 그, 그런 얘기 하잖아요. 명태균이, 아니 김영선이 확실히 이긴다는 여론조사를 갖고 와라. 네. 그때 장동화 이름이 등장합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요. 김영선 위치 보세요. 명태균 위치 보세요. 누가 상석입니까? 김영선은 저 끄트머리에 앉아 있어요. 네. 여기가 뭐 김한정의 별장이다라고 하는데 뭐 메뉴판이 있는 걸로 봐서는 근처 식당인 것 같죠. 명태균이 이 당시에 엄청난 위세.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명태균은요, 사기꾼이 아니에요. 범죄자지. 사기를 치지 않아요. 불법을 동원해서 결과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러니까 사기꾼이 아니야. 사기는 내가 만들어줄게 하고 통수치고 튀는 건데, 명태균은 만들어줄게, 돈 받았어, 그럼 만들어줘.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잘 안 된 것들도 있긴 하지만 만들어진 게 많으니까 실력을 인정받는 거죠. 김종인이 왜 명태균하고 그렇게 붙어 있었겠습니까? 실력은 있다니까. 예.
당원 명부 유출은요, 안심번호가 있는 건 후보자들한테 갑니다. 근데 실명, 전화번호가 있는 당원 명부 유출하는 거는 중범죄예요. 중범죄. 이게 나오면서 이제 할 말들이 없어지는 거죠. 자, 최용희와 명태균이 이렇게 가깝다. 근데 최용희는 홍준표의 최측근. 홍준표가 도둑 맞았지만 조용한 이유가 있다. 하지만 지금은 나는 전혀 모른다. 여론조사 했다는 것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건 결국 보세요. 명태균에게, 예, 명한테 당원 명부와 돈만 좀 주면 무조건 당선시켜준다. 이 공식이 성립되기 시작합니다. 예? 이 공식이 성립되는데 만들어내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어디서부터 오느냐? 이준석 당대표 만들었죠. 이때부터 더 과감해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 여기까지 이제 뻗치죠. 여의도 연구원. 여의도 연구원의 핵심이 뭐냐? 여러 가지 싱크탱크 뭐고 하는데 얘네의 가장 중요한 게 당내 경선 여론조사입니다. 명태균도 여의도 연구원 자문위원으로 있었고요. 명태균이 추천한 사람들이 여의도 연구원으로 들어간 것도 지금 조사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명태균은요, 당대표를 똥개처럼 부리고 여의도 연구원을 접수해 놓았어요. 그러면 못하는 게 없는 겁니다. 조은희가 저는 대표 사례라고 봅니다. 말도 안 되는 걸 만들어 내버렸어요. 다른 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걸 뒤집어냈다라고 한다면 조은희는요, 가능성이 없는 걸 만들어내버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여의도 연구원 이준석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 오 퍼센트 페널티를 만들었죠. 룰을 바꿉니다. 이준석 덕분에 가능했겠죠. 그 다음에 오십육 퍼센트를 일 차 경선 때 먹고 오 퍼센트 페널티 빼도 오십일 퍼센트 딱 떨어지게 과반을 먹고 결선 투표 없습니다. 근데 상대들이 누구였냐? 이혜훈 인지도 빵빵하죠. 정미경 인지도 빵빵합니다. 전희경 당에서 미는 애예요.
그리고 한 명 더, 그리고 조은희까지 해서 다섯 명이 일 차 투표를 하는데 오십육을 먹어요? 조은희가? 예? 조은희가? 불가능하죠. 불가능합니다. 이건 룰을 오 퍼센트 페널티로 룰을 이준석으로, 이준석으로 하면서 바꿔주고 여의도 연구원을 접수를 하고 당원 명부가 있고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흑마술을 부릴 수가 있어요. 모든 불법이 동원되는 겁니다. 여의도 연구원을 장악하기 전까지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이 수법, 대한항공에 타야 될 유권자들을 아시아나에 납치해서 마치 대한항공에 탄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수법, 이걸로 재미를 봤다면 여의도 연구원은 그냥 대놓고 조작할 수 있어요. 이게 저는 대선 경선에도 활용됐다라고 의심합니다. 왜냐? 국민들에 대한 여론조사로는 한 십오 퍼센트인가? 홍준표가 앞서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뒤집어져요. 당내 경선으로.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납치수법, 아시아나항공 납치수법만으로는 불가능하거든요. 당원 명부로 지지자 성향, 지지 성향 파악해놓고, 이거는 저의 그냥 상상인데, 여의도 연구원에서 당내 경선을, 대선 경선도 만약에 한다. 조은희 때도 마찬가지 당내 경선 할 때 지지 성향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조은희를 지지하는 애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전화를 돌리고 나머지 애들 숫자를 아예 빼버린다면, 조은희를 지지했다, 윤석열을 지지했다 이런 애들한테는 백 퍼센트 전화를 돌리고 나머지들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냐? 드라마틱하게 바뀌겠죠. 안 그렇습니까? 대놓고 조작을 하는 거야. 결과를 보고. 그러니까 명태균의 하는 짓이 탄을 만드는 거였단 말이야. 처음에는. 여론조사가 누구에게 유리하게 나오도록 교묘하게 맞춰. 이걸 탄이라고 하는데, 탄을 만들다 보니까 아, 이거는 당대표를 알면은 좀 더 많이 할 수 있고 여의도 연구원을 알면은 좀 더 많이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이 확장되다가 자꾸 성공해내니까 조은희 입장에서 울면서 전화할 수밖에 없지. 내가 이혜훈, 정미경, 전희경하고 다섯 명이 일 차 경선을 했는데 오십육 퍼센트를 먹는다고? 와, 이건 불가능한 거야. 이건 여의도 연구원이 여-, 연루가 안 되면 거의 어렵습니다. 대선 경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준석이 공동주연이다라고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국민의힘이 미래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홍준표가 대선 후보를 도둑 맞았다. 몰랐겠습니까? 이 영감이? 저는 알았다라고 생각해요. 의심합니다. 그러면 이걸로 이의제기를 하고 이런 문제를 뿌리 뽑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음 선거 때는 내가 명태균을 활용해야 되겠구나. 이 정당이 그렇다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불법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공론화시켜서 뿌리 뽑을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 패배의 원인은 명태균을 잡지 못한 것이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명태균을 잡고 이기자. 이게 무슨 민주정당입니까? 아, 망해야 되는 정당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제서야 수면 위로 올라온다고? 이건 뭐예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정당이 국민의힘이라는 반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문제라고 느끼질 않는 거야, 얘네들은. 브로커들이 이런저런 수작들을 부려서 선거에 이기게 만드는 게 그냥 늘상 있는 일이니까 범죄라고 생각조차도 안 하는 거예요. 능력자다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 명태균이 범죄자다라는 생각보다 능력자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하고 어떻게 줄을 설까 이러는 곳이 국민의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영선이라는 오선 의원이 서울법대의 판사 출신인 이 아줌마가 명태균이라는 자기보다 나이 어린 브로커한테 쌍욕을 쳐들어도 아무 소리 못하고 찍소리 못한다는 거예요. 국민의힘에서 정치하는 애들은 기본적인 마인드가 그런 겁니다. 공적인 마인드가 아예 없는 애들이 국힘에서 정치하는 거예요. 하, 홍준표도 끝나고 끝났으면 좋겠, 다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터져라 그냥 터져 이 새끼들아.